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동스틸 지금 바닥권에서 횡보다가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해지고요. 그리고 오늘은 급등 후 눌림이 좀 나온 자리입니다. 자, 핵심은 추세 시작이냐 단기 과열 정리로 끝나느냐를 지금 가격대로 판별하는 거예요. 자, 위로는 3,500원에서 3,600원대가 1차 저항으로 보이고요. 거기를 넘기면은 3,800원에서 어디 4,200원대까지 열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3,300원대가 1차 지지고 이탈하고 나면은 3,000원대 그리고 2,800원대까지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3,300원대 이 부분만 지키면서 분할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3,600원대 돌파에 거래량이 동반될 때 짧게 붙는 그런 방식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러면 뭐예요? 결국에 지금 우리가 접근 어떻게 하는 그런 타점과 대응과 전략이 그 무엇보다 필요하다라는 건데, 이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 그리고 기술적 분석과 거시적 분석 이런 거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어디서? 바로 구독자 방에서요. 자, 그래서 구독자 방 저희 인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자, 원래는 350분까지만 받으려고 했는데 이번 달 450분까지만 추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방 링크 따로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저희가 원하시는 거 정보들 그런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최선을 다해서 뭐예요? 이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